김승원, 찰스 로드. 이번엔 김승원의 middle range jump shot.
그렇습니다.
이렇게 4번 선수들이 이렇게 나와서 하나씩 던져주는 게 상당히 크죠.
아, 맞아요. 저런 것이 상당히 필요한 거예요.
네, 이재도. 다시 한번 김승원의 middle range. 괜찮은데요. 오늘 저거리에서 오늘 적중률이 좋습니다.
괜찮아요. 네. 그러면
자, 다시 한번 작전 타임이 나오고 있는데 우중간에서 한번, 그리고 좌중간에서 한번.
그렇죠. 골밑부터 어떤 공격을 만들어내야지 안정권에 들어갑니다.
네, 확률 싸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바운스 패스 다시 한번 던집니다. 김승원 100% middle range jumper 3개 모두 성공시키는.
오늘 이거 웬일입니까?
템포를 너무 빠르게 갈 필요도 없는데요.
네, 하승진을 좀 활용을 해야 돼요.
그렇죠. 자, 조성민 골밑까지 들어갔다 다시 나왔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김승원 <laughs> 이번에 주저 주저 하지만 100%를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왜? 왜? 아이, 그래서 림을 이렇게 주두둑 여러 번 맞고 들어가잖아요. 저거 주저주저 안 했으면 그냥 클린 샷이 됐을 거예요.
네, 또 금방 한 10점 차 정도까지 갈 수 있거든요. 자, 김승원의 middle range에서는 좋습니다. 오늘 2점 슛은 뭐 완벽합니다.
오늘 뭐 거의 다 들어갔죠.